신입 유튜버들이 좌충우돌 도전기 도전하라 코리안 유튜버.
스푼 칠십삼 스푼 고마워요. 스푼 리액션 시작할게요. 와와, 스푼이 하늘에서 막 내려와요. 와와, 이 스푼 한 개로 날 꼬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와와, 스푼이 하늘에서 내려옵니다. 와와, 레모네이드? 와와, 이거 놔주는 거 맞죠? 스푼? 스푼 고마워요. 오늘은 게스트 분들을 모셨어요. 자, 옆에는 우리 온송바라기 하루와 그리고 온송바라기의 어, 이누멍멍님 나와 계십니다. 아주 인사를 했는데 어, 인사가 끝나자마자 갑분싸를 예.
아, 인사만 했어. 저도 요즘 하트 오백 개 사가지고 돈이 없어요.
많이 하네요.
집 팔아야 돼.
아우. 아, 근데 저, 저에게 하트 오백 개 주신 거 아니잖아요, 지금.
일단 이백 개 보냈잖아요.
아, 이백 개로 그렇게 퉁을 치시겠다.
그렇게 얘기하시면 제가 다른 방 가서 쏴도 된다라는 걸 전제로 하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정말로 그러실 거예요?
아니, 먼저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제가 주말마다 이렇게 밥을 해드리는데, 어, 이래버린다.
<laughs> 음, 그럼 저도 하트 주말에만 쏴도 돼요?
그럼 다음, 네? <laughs> 자, 딩딩깡님 하트, 하트 저 주시는 거 맞죠? 하트 리액션 좀 대신해 주시죠.
하트 감사합니다.
예? <laughs> 이게 끝인가요?
<laughs>
<laughs> 진심이에요?
오른손가락 수고했어요.
아, 저는 왼손으로 많이 누르는데 되는데 네,
왜 거기까지 간다고? 뭐,
이테라샤이.
누릅니다.
음.
어딜 다녀올까요? 지금 밖에 나갔다 오면 돼요?
뭘 다녀오세요? 아무 데도 가지마. 어딜 가요? 내가 지금 하트 이백 개 썼는데 네가 보내버리면 어떡해.
어?
얼마인지 알아? 여기 들어간 게.
그랬어요? 자, 어쨌거나 왼손가락 빨리 수고했다고 해주셔야죠.
왼손가락 수고했어요.
강성희님 하트, 하트 왼손가락 수고했어요.
방에 있었다고 내, 어제?
어머.
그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내 코 고는 소리를 들은 거야?
아, 이백 명 정도 들으셨어요.
<laughs> 그건 좀 수치스럽다. 하는 게 어디야? 안 끄고 자니까 여기 동점률 올라가잖아.
아.
그래도 <laughs> 재워버려. 딴방, 딴방 가는 것보다 여기서 재워버리는 게 차라리 나아. 그지?
아우, 그럼요. 아, 좋네요. 그러면은, 예.
경쟁 상대 제거하고 이러면서 이제
<laughs>
<laughs>
<laughs> 그렇게, 그렇게 한 명씩 재우면서 윗방으로 올라가는 거지.
경쟁사. 아, 아, 매대, 아,
어린이집처럼. <laughs>
딴, 딴 방보다 낫다.
저는 떠들고 한 분은 주무시고, 아, 비지엠을, <laughs> 비지엠을, 비지엠을 코고는 소리로.
그렇지, 그렇지. 어린이집처럼 여기서 자라. 어, 그냥 여기서 자라. <laughs> 그렇지, 그렇지. <laughs> 녹음하게 해드릴게요.
아, 오늘 녹음할게요.
아, 그, 아우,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니, 녹음 켜놓고도 자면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저작권은 있으니까 스푼 들어오는 거 페이백 부탁드리고요.
음, 저희가, 아,
오늘 해주세요. <laughs> 아니, 근데 오늘 해주세요 이러니까 되게 설레서 잠 안 올 것 같지 않아? <laughs> 오늘, 아, 오늘 코를 리드, 리드미컬하게 골아야 되는데 <laughs> 잘 못 골면 어떡하지? 어, 너무 긴장돼.
근데, 여러분,
아,
이야, 두 시간을 걸었어?
야, 이걸
감사합니다.
아, 예.
걸어오네. 야, 디제이 한번 보겠다고 이걸 걸어온다.
아, 이걸 이렇게. <laughs> 아,
<laughs>
아.
대단하네요.
대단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
<laughs>
나 충주에서 출발하고 얘 걸어오고 내려가지고 다니님 비행기 타고 출발하면 동시에 도착.
네. 네.
<laughs> 아, 같이
아, 저희 집에 그렇게.
어,
출발하면 다 같이 도착이야.
음.
어, 동시.
나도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에리군디님 어서오세요.
코 고는 소리 좋아하시나요? <laughs> 코 고는 소리 좋아하시면 팬 버튼 부탁드릴게요. 오늘 저녁에 들으실 수 있어요.
아, 스푼 리액션을
저, 네, 저 또
아.
하라. 좋네요.
자본주의라서 이게 더 빠릅니다.
음, 스푼
네.
아.
리액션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 리액션 하지 마세요.
구십팔 스푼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 스푼이 하늘에서 막 내려와요. 갑자기 끊겼다. 에, 끊겼대요. 왜죠?
아, 미안해요. 아, 과오 볼 것 같아.
<laughs> 역시 중국.
너무 들이마셨어. 아.
예, 제가 이겼습니다.
그때 전에도 OS 이렇게 소개하면서 대가리 열고 OS 대가리 딱 부르잖아.
네.
<laughs> 운전할 때 되면 대가리라고 들려. <laughs> 처음에 이거 처음에 들었을 때 대가리라는 줄 알고 대가리 대가리를 왜 열어?
대가리
아, 역시 미친 자들의 모임인가. <laughs> 어쩐지 정상인이 없었.
대가로를 연다고요.
점점 말하면 말할수록 본인도 이상해져.
발음 좀, 발음 좀 어떻게 해줘봐요. <laughs> 근데 금방 다시 닫아준다 그래서 <laughs> 안심했다.
<laughs> 아, 머리를 열어서 온송이가 거기 들어있나.
확인 이상무 다시 닫는 거야.
잡았다요, 놈!
슬랩스틱을 하면서 침대로 떨어지고 <laughs> 그리고 눈을 막 비비더니 눈이 안 보여 이러면서 <laughs> 돌진하는 거야. <laughs> 나, 나는 그게 다야.
눈이 안 보이니까 어제 매트릭스 생각난다.
아니, 눈이 아픈데, 아, 자꾸 설명을 시키라고 설명.
이런 젤리에
맨정신도 이러는, 이러구나 이러는데 아닙니다. 평일에는 에프엠 방송을 합니다.
라고 주장하고 다녀요.
<laughs> 아, 자칭, 자칭인 거예요?
음.
근데 평일에 와보잖아요. 평일에 와보면 이러고 있어. 랩하고 막 돕제로겐 부르면서 막 이래.
음, 아, 뭔 소리입니까? 평일, 아닙니다.
아, 나 에프엠 비제이인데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서 <laughs> 그냥,
어?
톱제로겐
그냥 평일에도 딴 거예요.
아, 도, 아, 돌체르기 가능하죠.
실시간으로 가능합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면은 해드립니다. 덥주르겐 필로 타임. 덥주르겐 One, two, three. 제디팔 디제이, 인바이트 인컴 to 디제이, my edit chicken love, 세상 come to raise vision, my 세상 come to you, my 세상 come to you, my 세상, my 세상, one word dance.
정. 디제이 온송, come on the 디제이, come on the 디제이, come on the 디제이, shake it, one, two, three, come on, yo! 도찌르게, come on, pillow time. 자, 도찌르게, one, two, three, 패션! 자, 함께 하셨습니다, 돕재록에.
짝짝짝.
와.
에프엠비제이인데
네, 비제이인데.
시그니처 송이 독재로겐.
아닙니다. 씨엠 함께 듣고 오겠습니다. 비제이 온송.
다른 음악 방송.
개성 있는 색깔만 들으면 말?
헤어나올 수 없는.
소리가?
The Melody for You.
너무 재밌잖아.
얘네 왜 저래?
혼자 흘린 눈물 너의 기억 속에서 지워져 잊어줄래. 이제는 웃어볼게. 너를 기억할게. 언제나 가슴 속에 네가 살아있다는 걸 나 항상 기억하며 너를 위해 노래할게. 너를 위해 방송할게. 네가 좋아하는 목소리에 내 맘 모두 담아 너를 위해 웃어볼게. 너를 위해 살아볼게. 저 하늘 끝까지 내 목소리가 들리니 하이. 너를 위해 노래할게. 너를 위해 방송할게. 네가 좋아하는 목소리에 내 맘 모두 담아 너를 위해 웃어볼게. 너를 위해 살아볼게. 저 하늘 끝까지 내 목소리가 들리니 하이. 자, 씨엠 함께 듣고 오셨습니다. 제 씨엠과 그리고 온송바라기 씨엠 함께 듣고 오셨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온송바라기 이누멍멍님 그리고 하루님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리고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누멍멍님.
네, 오늘 하루 되게 재밌었고요. 앞으로도 방송 잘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에 하루님에게 마지막으로 들으면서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역시 너무 하루 재밌었고요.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시고 온송 누나 열심히 방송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하루, 닉네임이 하루여서 오늘 하루 <laughs> 즐거웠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여태까지 저는 스푼의 서운한 목소리 박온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